안녕하세요, 맘띵입니다. 오늘은 이제 그 올해 경영학과 정말 변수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소신으로 합격한 1차 합격한 학생들도 있었던 반면, 소신으로 합격한 학생이 있었던 반면에 내신은 정말 좋아요. 그래서 그냥 적정으로 생각했는데 1차에서부터 떨어진 학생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진짜 그 학생들, 떨어진 학생들 이야기 들어보니까 다음 남아있는 대학교도 자신이 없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실 정도였습니다. 근데 반면 정말 내신이 부족했던 학생들, 특히 내신 2.5 여학생 같은 경우는 이화여대에서, 그 학생 경제학과구나, 예비 3번을 받았고 나머지는 합격하였습니다. 합격한 생기부와 불합격한 생기부는 확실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경영학과도 확실한 차이가 있었어요. 제가 경영학과 학생들 생활기록부를 정말 잘 알거든요. 왜냐하면 그만큼 경영 쪽은 컨설팅을 많이 했는데 경영학과 학생들 생기부가 대부분 막막합니다. 그래서 진로를 정하면 대부분 이겁니다. 사회적 기업가가 되겠다라든지 경영 컨설턴트가 되겠다, 아니면 마케팅 전문가가 되겠다. 대부분 이걸로 맞춰졌습니다. 그런데 올해 합격한 학생들 역시 사회적 기업과 경영 컨설턴트인데 차이가 있었어요. 그게 무슨 차이인지 집중하세요. 사회적 기업가를 꿈꿨던 학생들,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내신을 이제 부족한 내신을 소신을 합격한 학생들입니다. 그 학생들도 역시 사회적 기업가를 꿈꿨는데요. 그 무대가 국내가 아닌 국외가 배경이었습니다. 국외, 그러니까 아프리카 쪽이라든지 동남아 쪽이라든지 중남미 쪽에서 무슨 사회적 기업 사업이 할 것인지가 매우 구체적이었습니다. 심지어 수익을 어떻게 창출할 것까지도 거기 생활기록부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사회적 기업가를 꿈꾼 학생, 이 여학생 한 명만 그런 게 아니에요. 다른 학생들 모두가 전부 다 국내가 아닌 국제적으로 지금 전부 다 시선이 다 돌려졌다라는 점이, 그 점이 공통점이었습니다. 한국이 아니었다라는 점이에요. 그래서 더구나 한 여학생 같은 경우는 자기가 이제 어디 쪽이더라? 그쪽 중남미 쪽인가 그쪽에서 사회적 기업을 하려고 하는데 거기서 수익을 창출하기 위해서 그 지역에 있는 어떤 자원이라든지 그 다음에 어떤 뭐 그런 자연 그런 거 있잖아. 그런 자원들을 어떻게 활용해서 수익을 창출해서 그 수익으로 다시 사회적 기업을 운영할 것인지 그 점까지 모든 게 구체적으로 나왔습니다.
더구나가 경영학과는요, 면접 때도 그러면은 손실이 언제인지, 투자금이 얼마인지, 손익분기점이 언제인지 그런 점까지 물어보기 때문에 이런 점은 매우 중요하다라는 점 기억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또 사회적 협동조합을 설립한 여학생 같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사회적 협동조합을 어떻게 영위할지 구체적으로 계획까지 있고요. 실제로 고등학교 때 사회적 협동조합을 설립을 해서 그에 대한 활동과 결과를 했던 그런 활동은 구체적으로 나왔다라는 점이에요. 또한 경영 컨설턴트를 꿈꾼다라는 걸 굉장히 경영학과를 지원하면 경영 컨설턴트 당연히 꿈꿉니다. 그런데 경영 컨설턴트는 막연하지 않았습니다. 경영 컨설턴트도 하시다시피 종류가 많이 있잖아요. 사업에도 종류가 많이 있잖아요. 요식업인지 IT 쪽인지 의류 쪽인지 그런 점들이 다 있잖아요. 그 분야에 따라서 마케팅 컨설팅, 마케팅 방법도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이 경영 컨설턴트 마케팅을 희망했는데 합격했던 학생들 같은 경우는 분야가 뚜렷했어요. IT 분야 쪽에 마케팅, 경영 컨설턴팅이 될 것인지 아니면 요식업 쪽으로 될 것인지. 그래서 요식업 쪽에서 어떤 점으로 마케팅이 부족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완해야 된다라든지, 그 다음에 또 이것까지도 조사했습니다. 소상공인들이 왜 마케팅에서 취약할 수밖에 없는지 그 점까지도 조사했다라는 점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한 가지 팁을 드릴게요. 아주 독특한 학생이 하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경영학과 학생 중에 컨설턴팅이 된다고 하면 10명 중에 9명은 마케팅이 되는 겁니다. 마케터 전문가가 되는 거예요. 지금 아마 제 방송 시청하신 분들도 경영학과 지원하신 분들, 마케터를 희망하신 분들이 대부분이 많으실 것입니다. 근데 한 친구는 인적자원 관리를 쪽으로 맞춰줬습니다. 저는 경영학과를 지원하면 일단은 좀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떤 점을 말씀드리고 싶냐면 대부분 마케터를 꿈꾼단 말이에요. 그러면 대학교 평가제로 마케터가 있구나라고 예측을 할까? 저도 예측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면접이라든지 자소서 컨설팅에 들어올 때 무슨 학과야? 그러면 경영학과야? 그러면은 그럼 얘도 마케터구나 그러면 안 받을 비디오입니다. 생활기록부 모든 게 마케터로 다 맞춰졌어요. 그런데 기왕이면 신선한 인적자원관리 왜 이런 걸 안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 한번 해보세요. 경영 컨설턴트가 네 가지 분야가 있습니다. 대략 첫 번째가 이제 마케팅 분야가 있고, 두 번째가 품질 쪽도 있고, 그다음 세 번째가 재무 쪽입니다. 그다음 네 번째가 인적자원관리 쪽이에요. 인적자원관리. 그래서 인적자원관리 쪽으로도 충분히 여러분들 활용한다면 경영학도에서 굉장히 신선한 바람을 불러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또 아주 독특한 게 있습니다.
내신이 좋은데 그냥 경영의 개념이라든지 그 다음에 경영자의 자질, 그 다음에 사회적 기업가, 그 다음에 기업의 이윤 이런 점에 대해서 조사하거나 그 다음에 자기가 좋아하는 회사, 그냥 ESG 어떤 회사로서 본이 되는 회사 이것만 조사하는 학생들은 솔직히 1차에서 다 떨어졌습니다. 내신이 좋아도. 그래서 심지어 어떤 어머님은 아, 이건 진짜 이렇게 준비해서는 안 됐구나 라고 정말 후회하신 어머님들 계셨었어요. 근데 올해 또 한 가지 아주 독특한 면이 있습니다. 이번에 제가 이제 경영학과 학생, 여학생 중에 딱 3명의 여학생이 내신이 부족했거든요. 근데 합격을 했어요. 근데 그 3명 여학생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세요? 단지 경영학이 아닙니다. 그 경영학이 아니고 경영학 플러스 IT가 접목되었습니다. 그 점이 매우 구체적이었어요. 그래서 대부분 경영학과면 경영에 대한 활동만 하는데 이 학생들은 그게 아니었어요. 이 경영에다가 핀테크, 그 다음에 플랫폼을 개발해서 어떻게 시너지 효과를 일으킬 것인지에 관한 그 활동이 구체적이었고, 향후 대학교 입학을 해서 이제 이공계열 쪽이라든지 그쪽에 부전공을 해가지고 팀을 이루어서 이것을 완성시켜서 회사를 설립하겠다라는 구체적인 계획 포부까지 드러났습니다. 정말 독특했어요. 정말 제가 여기 이 핀테크, 그 다음 IT 플랫폼을 이번 했다고 했는데 제가 차마 이제 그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 여학생들이 지금 했던 거기 때문에. 근데 굉장히 독특했어요. 그 다음, 아, 정말 이런 게 우리가 지금까지 필요했던 것인데 라고 제가 생각했던 것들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들을 매우 구체화시켰다라는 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경영학과를 준비하신 우리 학생 여러분들, 단지 여러분들의 그냥 경영자의 자질, 경영자의 마인드, 사회적 기업가 ESG라든지 CSR 그런 점에 대한 개념만 머릿속에 넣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직접 창업을 한다라는 모습을 확실히 생활기록부에서 보여주셔야 됩니다. 그 이유는 대학교는요, 창업 의지가 있는 학생을 선호한다라는 꼭 좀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에듀맘띵 어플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검색 에듀맘띵 어플을 다운받으시면 거기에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주제라든지 자료 출처들이 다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매달 점검해야 할 사항들, 그리고 또한 자기소개서 쓸 때, 그 다음에 면접할 때는 그 매뉴얼들, 생활기록부 매뉴얼, 생활기록부 작성할 때 다가오잖아요. 그때 그 매뉴얼들도 때에 따라서 업로드하기 때문에 꼭 나중에 다운받아서 도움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